Tell you the truth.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Play with the best to hide the truth. We are
쌩님, 쌩님, 이월 이십일일 북구 당원총회 하는거 아시죠? 우리 북구 당원들 많이 오실까요?
우리 민중당 당원들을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어머님.
네, 쌩님, 믿을게요. 우리 북구 당원총회 성공만 한다면 저 뭐든지 할게요.
감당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우리 당원들의 열기로 북구청이 터져나가도 감당할 수 있으시냐고 물었습니다.
네, 할게요. 감당할게요. 감당하고 말고요. 우리 민중들의 견고한 성, 민중 캐슬을 지키는 투쟁, 우리 북구 총회에서 꼭 시작할게요.
알고 보면 저 보수 세력들은 멘탈이 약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당원들의 힘과 지혜를 모아낸다면 당원총회 성사 그리고 코스트코 구상금 면제투쟁 반드시 해낼 겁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월 이십일일 저녁 일곱 시 북구청 대강당에서 우리 북구 당원들을 기다리겠습니다.
꼭 오세요.
오세요.
한 번 더 해야 됩니까?
마음에 안 들어.